저게 뭐예요?
수북히 두 개 하면은 육십 그램 정도인데 일 킬로그램를 이렇게 해감을 시켜야 돼.
네. 어, 꼬막.
봉지를 씌워.
아, 검은 봉지.
빛을 차단해야 돼.
아,
그게 한 삼십 분 정도만 해감시키면은 해감이 다 됐어. 많이 씻어야 돼.
많이 씻어야 돼.
이렇게 맑은 물이 나와야 돼. 깨끗하게. 깨끗이 씻었지?
깨끗이 씻어서.
응. 펄펄 끓는 데다 넣으면 안 돼. 기포가 올라올 때, 이게 끓으려고 기포가 올라오지?
네.
그럼 그때 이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지어줘. 한 몇 개가 벌어졌어. 그러면 이제 빼면 돼. 이렇게 몇 개 벌어졌지?
음,
그러면 이제 삶은 물은 버리지 말고 이 물을, 이 물로 이제 나중에 다 까가지고 또 이 속에 저기 뭐야 앙금이 있거든.
음, 네.
그걸 이렇게 여기 이 물에다가 우물을 따라가지고 이 물로 이렇게 한번 헹궈서 이제 물기 빼가지고 무칠 거야.
헹구는 거. 아,
번거롭더라도 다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서 맛있는 거지. 반찬이 쉬운 건 쉬운 것도 있지만 또 이런 거는 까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맞아. 꼬막집 잘 되는 데들은 무조건 그 생물 사다가 한대. 다 까가지고.
그럼 생물로 해야 맛있는 거지.
그, 막 냉동으로 하는 데도 있는데 그런 데는 어, 맛이 없어.
그렇게 하면 맛이 다 빠져가지고.
무조건 정성이 음식. 나도 같이 합시다.
또 오늘은 또 오랜만에 요새 이제 꼬막이 한철 맛있을 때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부추 넣고 비벼 먹는 거를 한번 하려고. 나 꼬막이 먹고 싶더라고. 이렇게 실하고 좋네. 꽉 찼어.
와, 꽉 찼어.
살살 이렇게 헹궈내면 이거 봐, 이렇게 조개 껍데기하고 해갑이 깔 때 나온 거.
응. 아, 예.
그래서 이렇게 헹궈야 돼, 제물에다. 그 요거, 요거라도 뭐 하나씩 까는 거 정성이 어딘데.
음.
맛술을 조금만 넣어. 올리고를 조금만 넣어. 약간 달콤하게.
이야. 참깨를 이렇게 갈아서 놔야 돼? 빻아서.
고소하게. 홍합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양념 많이 안 해도
그지.
이쁘네 이렇게.
음, 음. 불고기 거리인가?
불고기 깡.
아, 핏물 굵게 빼는 거구나. 음.
그 닦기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좀 밑에 한 세네 장 깔고 이렇게 해서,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최대한 빼줘야지.
아, 휴지로 감싸는 아, 휴지가 아니라 키친타올.
핏물이 이렇게 빠졌어.
음.
봐.
오, 많이 빠졌네.
그냥 닦기만 해서는 안 돼. 그래서 이제 조금 될 수 있으면 많이 빼려고 엄마가 이렇게 하는 건데, 응?
음.
이걸 좀 이렇게 잘게 썰으려고.
이거 왜 잘 겠어요?
그래야 오늘은 바싹 불고기 할 거라서 이게 이제 곱게,
언양식 바싹 불고기.
음, 그래서 우선 언제나 설탕부터 넣어. 고기는. 양파 좀 이렇게 조금만, 파 좀 넣고 주물러. 음. 한정식집 가면 이렇게 철판에, 음, 음, 그렇게 왜 조금 주잖아.
음. 아, 동그랗게 나오는 거? 펼쳐가지고. 음.
그러면 엄청 맛있잖아.
그게 언양 불고기야, 그게.
어, 간장, 참기름을 조금만 넣어.
어.
이렇게 해서 삼십 분만 숙성시켜.
어,
제가 아주 힘을 줘서 이렇게 주물렀잖아.
치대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잘 붙어.
야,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고기 잘 숙성됐네, 색깔이 딱 봐도.
와, 딱 봐도 찰기가 있어 보인다.
가운데는 잘 익으라고 조금 얇게.
음,
이게 얇게 피라고 이렇게.
음.
그냥 이렇게 몇 개 만들어 놔. 그래서 냉동실에다 넣어놓고 반찬 없을 때 꺼내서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거야.
아, 해동. 약간 해동시키면 딱 띄어지겠네.
아, 해, 이게 꺼내놓으면 조금 있으면 이제 떨어지잖아.
음. 아, 이렇게 해서 이제 <laughs> 굽는 거구나.
기름을 살짝만 이렇게 둘러.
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뒤로 놓는 거야? 아, 이렇게 떼어내는 거구나. 신기하네.
됐지?
우와, 접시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한 거야?
응. 이렇게 안
우와. 아, 나 이거 빨리 먹고 싶다.
이렇게 깨를 솔솔 뿌리는 거야.
와, 이게 약불로 이렇게 익히네.
음.
참, 진짜 맛있겠구나. 접시에다가 이제,
손바닥에다 이렇게 잡어.
어,
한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띄어놔.
와. 야, 이건 더 맛있어 보인다. 불 조절을 잘하고 중약불로 줄인 다음에, 아, 접시를 덮은 다음에 이렇게.
잖아? 또 여기서 조금만 익혀주면 돼, 뒤집어가.
음,
불을 조금만 올렸다 내렸다 그러면서 졸여, 졸여줘.
아, 국물을 졸여줘. 음, 음,
한번 해 먹어본 집은 다 이거를 해서 먹어.
음,
근데 우리가 한정식집이나 음식점 가서 이렇게 먹었는데, 어우, 저걸 꼭 사 먹어야지 집에서는 할 수 없다.
음.
그렇지 않아. 이렇게 할 수 있어.
그지.
그래서 내가 엄마 오늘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아, 이거 파를 다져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쪽파가 있으면 좋은데 쪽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오늘 이거 히트다. 이 레시피는 히트야, 히트.
이게 아무리 잘해도 약간 삐뚤어지고 그래.
음,
그렇지만 이게 얇게 펴서 한다는 거.
음,
뭐 또 잘라지면 잘라진 대로 있어서 먹으면 되지.
그지.
대박 레시피 한번.
대박 레시피입니다, 진짜.
응. 줄기가 약간 말캉하게 데쳐갖고
아,
나물은 잘 데쳐야 맛있는 거예요. 이 줄기를 만져봐서 약간 말캉해졌다. 반쯤 익었다. 그럼 그때 빼는 거야.
물기가 또 이렇게 나와서
아, 한 번 더 짜줘.
반술만. 된장이 각자 집마다 틀려.
음,
그래서 조금만 나중에 더 추가하더라도 넣어주세요.
네.
파 조금 넣고 이렇게 무쳐. 오늘은 이제 꼬막 무침을 이렇게 비벼 먹을 거기 때문에 이거 먹으면서 이렇게 나물이 한 가지 있어서 얹어 먹으면 맛있잖아.
음,
그래서 엄마가 오늘은 이렇게
빠은깨.
빠은깨를 좀
음, 음, 맛있다, 이거.
들기름, 음. 된장을 이렇게 살짝 넣어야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음, 하나 더 먹어야지, 맛있다.
이게 짜지 않게 간을 잘 맞춰야 돼.
아니, 오늘은 뭘 이렇게 많이 차리셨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저 꼬막이 요새 제철이라서 맛있어요.
음, 예, 예.
살이 찌고. 그래서 꼬막 부쳐놓고 이렇게 무쳤고요.
음,
국물 없는 저 고기 불고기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진짜 특이해, 이거.
어, 바싹 불고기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봄동을 이렇게 된장 무침으로 이렇게 무쳐서 이렇게 뭇국에다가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진짜.
네, 잘 먹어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음.
아유,
음.
맛있어?
음. 음, 시원해.
음.
이렇게 크게 떼서 먹어. 어. 이러니까 고긴 고기야. <laughs> 자, 이렇게 큰 거 먹어.
비벼 한번 먹을까?
비비라고 이 그릇에다 준 거야. 음. 음, 고기 부드럽고 맛있다.
음, 빨리 비비죠. 너무 맛있어.
밥을 싹 펴서 고기 하나 크게 얹어서 그리고 똥으로 딱 얹는 거야.
왜 봄동을 딱 얹어?
맛있다. 이야, 맛있다, 진짜.
고기를 딱 얹어 먹어.
아, 그럴까? 뭐 비빔밥에다 고기까지 얹어서.
요거 한 장만 놔도 돼. 근데 이게 푸짐해 보이라고 엄마 두 장 놓은 거지?
음,
한 장만 하면 식구들끼리 이렇게 집어 먹으면서. 왜 봄동 무침 이렇게 하니까 괜찮지?
음.
된장 조금만 넣어서 무치면.
똥똥으로 할 게 많아? 요리가?
배추전처럼 무치는 거야.
음.
그거 하려고. 엄마 오늘 고기가 맛있네. <laughs>
아,
옛날에 산적 한 거 마냥 그런 식으로.
어. 아, 너비 아니같이?
음. 산적은 이제 정육점에서 이렇게 내린 거를 곱게 다져서 하는 거잖아?
응,
이거는 살짝만 다졌잖아. 이제 얇게 썰은 거니까.
응, 응.
그 아주 부드럽고 맛있잖아.
이게, 이게 최고야.
음. 그리고 쌈 싸 먹어도 맛있어.
음. 이게 고기는 밥과 함께 먹어야 돼.
음식 가면 이렇게 철판 있지, 검은 철판.
응, 예,
받침대 있는 거. 거기다 이렇게 식지 않게 이렇게 해서 조금 주지.
그지? 석쇠 불고기, 그지?
이렇게 엄마가 해던 거야, 맨날.
음. 야, 맛있다, 진짜. 얼마 전에 그 떡갈비도 맛있었는데, 음. 이건 확실히 그 고기 씹히는 식감이 좋아.
음.
떡갈비보다.
아유, 오늘 꼬막 무침 마, 맛있다.
음. 자,
이게 흥국살이야, 흥국살.
홍국살. 음.
홍국살인가, 흥국살인가.
홍국.
음.
꼬막밥을 이렇게 먹으면서 배추를 이렇게 얹어.
음. 아, 야, 고기를 원 없이 먹네. 그것도 한우 고기를.
음.
나 이게 크게 한번 먹을게.
음, 그럼 뭐.
될까?
아, 이거 좀 맛있지.
음,
아, 동치미가 지금 한참 맛있어.
음. 아,
그러니까 부드럽지?
부드럽기도 한데 고기 씹히는 식감이 좋다니까.
음.
아, 맛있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엄마 한 거야.
음, 역시.
또 우리가 요새는 돼지고기만 먹었잖아, 겨울이라.
음, 그지.
<laughs> 소고기도 생각나잖아.
소고기도 먹어줘야 돼.
야채가, 야채가 좀 비싸야지. 아유.
뭔 대파가 그렇게 비싸?
아, 그래서 고추도 이거 한 단 산 걸 몇 번 써먹는 거지. 알뜰하게.
음. 다이어트 지금 좀 하고 있는데 밥을 조금만
너 그런 말 여기서 자꾸 하지 마. 잘 빼지도 못하면서.
<laughs> 잘 빼. 하는데 밥을 조금만 안 먹어도 미치겠더라. 와, 그걸 참아야 돼.
나 결과를 보여주고 말해야지. 지금 말하면 화푼 사람 되니까.
아, 음.
네.
고기 진짜 맛있어. 밥 좀만 더 먹어. 밥이 많으면?
참아, 이따 먹어.
조금만 한 숟갈만. 진짜 한 숟갈. 진짜로 한 숟갈. 어, 그거 그거 그거. 아, 너무 많이 안 돼. 어, 됐어 됐어. 응. 됐다니까 됐다니까.
한 번 주면 정이 없으니까. 식탁 위에서 밥을 먹으니까 좋네. 바로 옆에서 밥이 뜨고.
어,
바로 부쳤을 때 먹어야 더 맛있거든.
그지. 근데 좀 시간이 지났지 준비하냐고.
준비하는 약은 이제 조금 한 김이 나가잖아.
음.
바로 부쳤을 때 바로 식탁에 놓고 먹어야 돼.
음.
식탁 이제 차리기 전에 다 준비해놓고 이거 제일 마지막에 해서 착 놔야 돼.
근데 국물이 맛있어.
음.
국물.
오늘은 아들 좋아하는 거 더 하나. 제 고기 맨날. 응. 엄마는 소고기 생각이 좀 났지. 그래서
음, 이런 가장자리가 맛있어요.
국물이 없이 하면은 이렇게 간단하고 서로 집어가지 이렇게 하면.
음, 맛있다. 오늘 또 맛있는 고기 반찬과 해산물 반찬 두 가지를 다 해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음, 음.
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유, 맨날 유튜브 준비하다 보면 아침이 늦어가지고 배고팠죠.
음, 그러니까.
자, 이렇게 겨울이 깊어가고 있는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음,
여러분, 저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laughs> 아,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